자, 오늘은요 김해에 왔는데요. 여러분들 김해 연지공원 아시죠? 그 연지공원 옆쪽으로 해서 보면 아파트 단지들이 많잖아요. 거기가 굉장히 쾌적하고 살기가 좋아서 김해 내에서도 이제 일 급지로 분류되고는 하는데, 그 근처로 해서 이제 내동, 구산동, 삼계동 라인으로 해서 아파트 단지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 아파트들이 이제 줄지어서 주거단지를 이루면서 이제 학교나 아니면 공원이나 굉장히 살기 좋도록 되어 있는데, 구산동에 이렇게 오늘 또 김해 구산 롯데캐슬 시그니처라고 해서 브랜드 대단지 좋은 아파트가 나와 있어서 오늘 한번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지금 보니까요, 입주시까지 계약금 천만 원, 그 다음에 계약조건 안심보장제, 뭐 이벤트도 하고 시스템 에어컨도 주고 하는 이런 혜택들이 있는 것 같네요. 여기 모델하우스에 들어가서 자세하게 한번 상담 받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모델하우스는요, 김해 신세계 백화점 뒤쪽에 있습니다. 김해 구산롯데캐슬시그니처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 김해 구산동은 저도 가보긴 했는데 거기에 아파트들이 워낙에 많습니다. 그리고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들도 고루고루 잘 배치되어 있어가지고 김해 분들, 여기 실거주 하시는 분들은 만족도가 굉장히 높은 동네로 알고 있어요. 오늘 자세하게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롯데캐슬이니까 또 더 기대되는 부분도 있긴 하네요. 네, 여기 상담사분께 들어가서 <laughs> 상담석에서 앉아서 한번 상담 받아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지현 팀장입니다.
네.
아, 명함 여기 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네, 우리 지현 팀장님하고 한번 상담 받아보면서 여기 내용도 한번 전달해 보도록 할게요. 자, 저는 오늘 김해 구산 롯데캐슬 시그니처 현장을 한번 갔다 와봤거든요. 저는 바로 옆에 초등학교가 또 붙어 있는 점이 굉장히 인상적이더라고요.
네.
그리고 근처에 아파트들도 굉장히 많이 밀집해 있어서 뭐 입주하자마자 인프라가 다 갖춰 있는 주거단지라고 느꼈는데요. 그래도 여기 입지가 어딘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번 설명 좀 해주신다면요.
위치는 연지공원역에서 가까운 중심 생활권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화면에 지금 잘 나와 있네요.
네, 여기 연지공원역이 있고요.
음.
도보, 그 다음에 구산초등학교, 구산중학교, 고등학교.
음.
지금 요즘같이 경기 안 좋을 때는 무조건 생활 중심 지역에 들어가셔야 됩니다.
네.
외곽이 아니겠죠.
음.
최중심 생활권. 역시 롯데가 입지 선정을 정말 잘했다는 생각을 하거든요.
네.
김해 종합운동장까지도 예정되어 있습니다.
예.
도보로 강일병원이 이십사 시간 응급실이 되는, 요즘 또 병원 너무 중요하잖아요.
어, 중요하죠.
예, 그리고 이제 마트 걸어서 모든 게 도보로 생활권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음. 저 마트는 또 이십사 시간 마트더라고요.
네네, 맞아요.
예.
써니마트라고 지금 지역 주민들이 활성하게 이용하고 있는 마트입니다.
뭐 롯데마트, 이마트 이런 건 아니지만, 예, 그래도 이십사 시간 열려있는, 어, 중대형 마트라서 실거주에 굉장히 도움이 되는 인프라죠.
예. 그렇죠.
네.
뭐 갑자기 열두 시에도 가고 싶을 때가 있으니까. 예, <laughs> 맞죠.
야식 땡길 때 있죠. <laughs>
여기가 또 좋은 게 뭐 어차피 이마트, 홈플러스, 신세계 백화점 전부 차량으로도 십 분 내외 거리라서 저는 좋더라고요.
음. 음. 예.
경전철 이용하지 않아도 무조건 내 집은 대중교통과 가까워야 된다는 거 아시잖아요.
어, 그렇죠.
그러면 연지공원역에서 부원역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네.
근데 부원역은 업무의 또 기능이 강하다 보니까 그랬을 때 연지공원역이 가지고 있는 주거의 만족도는 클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그래서 이번에 저도 계약 조건이 변경이 되어서 여러분한테 또 인사드리는 거고요.
음. 네. 저 경전철 같은 경우에는 조금 의미를 가지는 게 김해공항 지나서 부산 사상까지도 한 번에 갈 수 있고, 부산 사상역에서 또 이 호선 갈아탄다거나 아니면 사상역이 또 복합환승센터 되면서 완전 교통의 요지가 되고 있거든요. 부산 마산 복선 전철도 그렇고 대중교통 이용할 때 저 김해 경전철이 바로 옆에 있다는 점은 상당히 의미를 가집니다.
그렇죠.
연지공원 이쪽 근처로 해서 주거 환경이 너무너무 좋죠. 특히 또 연지공원 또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사계절 내내 엄청 아름다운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고, 뭐 요즘에는 공원 가까운 것도 굉장히 각광받는 입지 요소라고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렇죠. 음, 맞아, 맞아. 해반천이 지금 청계천처럼 사업 계획이 또 있거든요. 연지공원, 해반천, 그리고 그 뒤로는 저희 현장 뒤쪽 분성산, 등산로까지, 체육공원도 있는데 종합운동장까지 같이 갖추다 보면 여기에는 저도 좀 들어와서 살고 싶을 정도더라고요.
음. 아파트가 굉장히 많이 밀집한 지역인데, 근데 자연환경이 지금 조목조목 따지고 보면 꽤 좋습니다.
그렇죠.
여기 확실히 그 김해 내에서는 확실히 살고 싶은 아파트 입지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 특히 한 자리에서 초중고 다 보낼 수 있으니까 우리 어머님들 그리고 학부모님들 많이 매력을 어필하게 될 것 같아요. 입지 설명 같은 경우에는 뭐 이 정도로 하면 김해 계신 분들, 여기 지역 아시는 분들은 이미 다 이해를 하실 것 같아요.
맞아요.
여기 현장에 가보면 이제 땅 작업을 다 해가지고 훤하거든요.
그렇죠. 펜스 쳐져. 네, 맞아요.
펜스를 높게 쳐놨던데 거기에 지금 백일 동부터 백육 동까지 여섯 개 동이 들어옵니다. 총 칠백십사 세대고요. 그리고 어, 예.
이렇게 보시는 게 편하실 거예요. 여기가 큰 길이거든요.
아, 여기 큰 길.
여기가 대로변.
네. 아, 여기 마트네요.
여기가 그렇죠, 그렇죠.
네. 그리고 여기 이렇게 올라가면은 이제 위쪽에 이제 산이 있는, 분성산이 있는 쪽이고, 그리고 여기가 구산초등학교.
네, 맞아요. 이렇게 보세요. 네,
그래서 이렇게 나눠집니다. 남동향, 남서향 위주로 되어 있고요. 타입은 이제 팔십사 에이부터 팔십사 이까지 전용 팔십사 타입 평형으로만 단일 평형 구성되어 있습니다.
맞아요.
어, 그래서 계약 조건, 계약 할까 말까 이렇게 궁금해하실 분들이 많을 것 같거든요. 그거 한번 안내해 주세요. 이거 제가 이제 오늘 이 상담석에 앉아갖고 우리 상담사님이랑 마주보고 이렇게 상담하듯이 앉아 있잖아요. 제일 궁금해할 게 어, 이거 몇 년도 입주해요? 그리고 입주까지 얼마 들어요? 이런 거 궁금할 것 같거든요.
맞아요.
몇 년도에 입주하는 거예요?
이십칠 년 십이월입니다.
음, 그럼 아직까지 한 삼 년 정도 남았단 말이네요.
그렇죠. 그리고 계약 조건은 첫 번째하고 두 번째 두 가지를 선택하실 수 있어요.
아, 두 가지 옵션이 있네요.
그렇죠.
그 두 가지 옵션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주실래요? 표에 좀 잘 나와 있는 것 같은데 실제 숫자를 보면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견적서를 뽑았어요.
음,
백육 동에 이제 천오 A 타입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 그렇죠.
임의로 뽑은 거네요. 음,
그 공급 금액은 오억 구천오백칠십이에요.
음,
그러면 내가 삼천이 자금이 있다. 그러면 일 차 오백으로 계약을 합니다.
예,
그리고 이 차 십사 일 이내 이내에 이 차 잔금을 완납을 했어요.
음,
그리고 나면 선생님이 시스템 에어컨 여섯 대를 무상으로 가져갈 수 있는 방법.
아,
근데 명품 가방이나 티비는 공통으로 다 드리는 거거든요.
네.
지금이라서 드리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계약 선물이네요.
그렇죠.
음, 정리 멘트를 한번 해드리면 공급금액 분양가가 약 육억이거든요. 네. 육억이라서 원래 계약금 십 퍼센트 하면 육천만 원이 필요한데, 근데 여기는 계약금 오 퍼센트라서 천만 원이 필요하다. 그 중에 일 차 계약금 오백만 원 내고 이 차 계약금 이천오백만 원 내서 삼천만 원 오 퍼센트 계약금을 완납을 하시면은 지금 시스템 에어컨 여섯 대를 무상 제공하겠다. 요 조건이네요.
네, 맞습니다.
이게 이제 첫 번째 옵션.
네.
그럼 두 번째 옵션은 뭔가요?
아까 얘기했던 자금 사정에 맞춰서 천만 원밖에 없다고 하셨으니까 그 천만 원 가지고 제가 할 수 있는 방법을 얘기해 드릴게요.
음, 천만 원만 있을 경우에
그렇죠. 두 번째 옵션을 진행해 볼게요.
삼천만 원이 없는 사람에 대해서입니다.
그렇죠. 그러면 천만 원은 내가 잔압을 해요.
음.
천만 원.
어, 처음에.
그러면 이 차 잔금이 없어요.
네.
그럼 이 차 잔금은 신용대출 이자 지원을 해드립니다.
음.
그러면 나머지 이제 입주 때까지는 선생님은 쭉 가시면 돼요.
예.
중도금 무이자다 보니까 따로 돈 들어갈 거 없이.
음.
옵션도 지금 당장 선택하는 거 아니니까 나중에 추후에 오셔가지고 사무실에서 오셔가지고 천천히 생각하셔도 돼요.
음. 음.
지금 제일 중요한 거는 동호 지정이라고 봅니다. 전부 다 로얄동, 로얄호스도 가져가시고 싶잖아요.
그쵸.
예, 그러다 보니까 빨리 오셔가지고 지금 조건 변경되었을 때 이런 혜택 다 받으시고, 또 뭐가 있냐면 지금 이렇게 보이시나요 혹시?
음.
계약 조건 안심 보장 증서가 나갑니다.
어, 예.
만약 지금은 이렇게 혜택이 좋은데 나중에 후에 계약하시는 분들이 또 다른 조건이 있으면 그분들은 이 조건이 없어지겠죠.
극단적인 예로 할인 분양을 한다. 이렇게 치면, 예.
그렇죠. 그러면 첫 번째 계약하신 분들은 에어컨도 받고 이 조건 다 받으시고 그때 가서 소급 적용 또 받으시는 거죠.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지금이 이런 증서까지 다 받아가실 수 있는 거라서 생각하시면 돼요.
음. 한마디로 나중에 나 혼자 배 아플 일 없게 한다.
그렇죠.
예, 그렇게 해주겠다고 이 증서를 발행한다는 말입니다.
네네. 여기 지금.
이 증서 같은 경우에는 어떤 현장에 대해서는 좀 이렇게 발행하는 현장도 간혹 있던데, 근데 또 우리 댓글 달리는 거 보면요, 야, 저 증서 믿을 수 있냐, <laughs> 사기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어요.
음. 여기를 롯데건설에서 책임 준공이니까 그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예. 예. 자, 롯데건설 도장 찍힙니다.
네네.
예.
이거 중요합니다.
음.
롯데에서 찍히냐 아니면 그냥 대행사에서 찍히냐.
어.
그거 체크 포인트.
<laughs> 롯데건설에서 찍히는 겁니까?
아시겠죠? 잘 하셔야 됩니다.
두 가지 조건 잘 말씀해 주셨는데, 어, 이해가 쉽도록 한 번만 더 말씀드리면, 일 번 조건은 이제 본인이 계약금 오 퍼센트 약 삼천만 원을 다 낼 수 있는 사람은 시스템 에어컨 여섯 대를 무상으로 받아간다, 이 혜택을 누릴 수가 있고요. 그리고 혹시 자금이 모자라서 내가 천만 원밖에 없어, 삼천만 원이 없어, 이런 사람은 천만 원만 내도 됩니다. 입주시까지. 그 대신에 에어컨 여섯 대 무상 제공 조건은 없지만 계약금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는 회사에서 신용대출 이자 지원을 해주기 때문에 천만 원 이외에 추, 추가로 들어가는 돈이 없다, 이렇게 말씀하시면 되겠네요.
네. 그리고 계약하셨던 분들 또 이제 할 수 있는 방법이 중문이나 뭐 이제 붙박이장 옵션하는 부분 무상으로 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거든요.
그건 뭐예요?
그거는 오셔가지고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
예. 아, 뭐 여, 여기서 바로 얘기가 좀 곤란한 부분인가요?
네, 제가 또 해드릴 수 있는 뭐 저 여기 전화번호 나가면 상담하시고 예약하시면 백화점 상품권도 드릴 거니까 누구를 찾느냐, 지현 팀장 찾아주셔야 되겠죠.
어, 예. 어, 아, 예, 우리 지현 팀장님께.
아무나 찾으시면 안 돼요. 저는 완판 팀장입니다.
아, 예.
부산에서 지금 완판 지금 두 군데 하고 여기 온 거거든요.
아, 어디 계시다 오셨는데요?
지금 동네 에코팰리스 아시아드 완판했고요.
아, 예.
연산동 코롱하늘채 완판하고 왔습니다.
아, 진짜요?
네네.
하고 나서 김해로 오셨다고 하니까 어, 방금 전에 말씀하신 내용은 제가 몰랐던 내용인데 뭐 주신다고 하니까요.
네. 네네.
이왕이면 뭐 상담 받으시고 이렇게 계약하실 때 지현 팀장님한테 하시면은 혜택까지도.
꼭 태박이라고 얘기해 주십시오.
<laughs> 알겠습니다. 자, 여기가 어딘가요?
여기가 대로변이고 여기가 메인 문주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여기는 지금 시그니처급이라서 더 화려하다고 보시면 되겠죠. 조경.
음, 여기 이 바람길로 보이는 이 조경이 기가 막히네요.
코로나 전후로 바뀐 게 건설의 모티브는 빛과 소리입니다.
빛과 소리.
조경과 조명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제 코로나 때부터 우리가 생각하셨죠.
어.
단지 내에 머무르기, 단지 내에 도보하기, 이 생활 자체가 바뀌었잖아요.
음. 맞아요.
코로나 전후로 너무 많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건축의 의미도 바뀌어서 커뮤니티가 그만큼 중요해지는 시점입니다.
음.
그래서 우리 단지는 시그니처급 조경과 조명들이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파트 안에서 모든 것을 다 해결할 수 있게끔 지금 요즘 트렌드로 바뀌어가고 있고요.
그렇죠.
그게 뭐 사 세대 아파트, 삼 세대 아파트 이렇게 얘기는 하는데 그 부분을 말씀해 주신 것 같습니다. 참고로 아까 전에 이십사 시간 마트가 있다고 했잖아요. 그게 이쪽이죠.
이, 네, 이 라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이 북쪽에 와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 여기 이렇게 조금의 오르막 경사를 끼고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은 데크화 시켜가지고 단지 내부를 완전 평탄화 해놨습니다. 초품아이만큼 또 아이들이 많이 놀게 될 텐데 단지 내에 차가 다니지 않기 때문에 이런 환경 학부모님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환경이라고 할 수 있죠.
단지 내 직선거리 학교 보이시나요? 직선거리.
아, 네, 여기 이렇게 따라가면 여기 이제 학교가 있는 거거든요.
벚꽃길을 따라가면 학교가 바로 나옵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초등학교 바로 옆에 붙어 있습니다. 진짜 요거는 리얼 초품아라고 할 수가 있는 거고요.
어, 리얼 초품아.
구산초등학교 이렇게 음, 네, 그린바이 그루브 가든이라고 해서 이름이 좀 어렵긴 한데 <laughs> 근데 저기 잔디광장하고 친수시설하고 티 하우스하고 이렇게 있는 부분들이 굉장히 인상적이고 나중에 입주하게 되면 많은 분들이 저기 굉장히 사랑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될 것 같아요.
학교 바로 출입구. 네. 네, 어렵.
커뮤니티는 뭐 있어요?
기본 있는 실내 골프 연습장부터 해서 피트니스 센터 있는 것 요즘 다 기본이고, 탁구장이 있다라는 거.
아, 탁구장?
네, 탁구장이 있어요.
아, 그런 것도 있어요?
그리고 원래 지금 여기 다이닝 카페가 있는데 주방 시설이 완비되어 있거든요.
예.
나중에 입주하시면 입주민들하고 함께 아웃소싱으로 조식 서비스를 하지 않을까 저는 예상해 봅니다.
조식 같은 경우는 이제 사 세대 아파트 넘어가면서 필수 조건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그 다이닝 카페 공간이 실제로 만들어지고 나면 진짜 고급스럽고 멋진 공간이 될 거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조식을 하면 가장 좋겠죠. 근데 뭐 입주민들 그 협의하에 꼭 조식을 하지 않더라도 아주 활용적인 그런 공간이 될 것 같아요.
네네. 네, 지금 이미 주방시설이 들어와 있다라는 건 기본 아웃소싱을 하셔도 되고 모임을 하셔도 되고 그런 다양한 활용도가 있다 보니까 훨씬 더 그 가치는 높을 겁니다.
음. 음. 그쵸.
커뮤니티에 따라서 아파트 프리미엄 가격이 달라진다고 보시면 돼요.
사람들이 점점 커뮤니티 좋은 아파트로 찾아가게 됩니다.
그렇죠.
근데 입지가 완전 안 좋은 아파트를 커뮤니티만 좋다고 해서 추천해 드릴 수는 없는데요. 여기는 뭐 입지까지도 좋으니까 충분히 김해 사시는 분들 고려해 볼 만한 그런 아파트가 될 것 같아요. 자, 유니트가 있는 쪽으로 올라왔는데요. 팔십사 에이하고 팔십사 디 이렇게 두 가지 유니트가 준비되어 있고 팔십사 에이부터 먼저 한번 가보겠습니다. 백일 동부터 백육 동까지 고루 분포되어 있고요. 포베이 판상형이네요.
네, 전형적인 A타입 판상형으로 보시겠습니다. 지금 여기는 또 뭐 신발장 다 돼 있고 현관 팬트리 이렇게 기본적으로.
그리고 뭐 신발장 같은 경우에는 뭐 여러분들이 다들 아시는 그런 신발장이죠.
다들 안.
여기 욕실이에요. 욕실에, 어이구 깜짝이야. 이거 <laughs> 자동으로 열리네요.
네네.
네, 수납형으로 해서 여기 세면대가 있습니다. 이거 한번 열어볼까요? 열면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도 있고요.
꼼꼼하시.
자, 그리고 안쪽으로 가면은 이제 첫 번째 작은 방인데, 어, 방에 이렇게 붙박이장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붙박이장이 이제 기본으로 설치가 되고요. 예, 그리고 앞쪽에 창이 이렇게 있는 부분이 있는데, 어, 예.
생각외로 넓게 나왔는데 전 세대 지금 삼십 평대, 삼십삼 평인데 방이 다 네 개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아, 방 네 개 구조네요.
네, 방 네 개예요.
네, 팬트리 있고 방 네 개 구조면 팔십사 타입 중에 가장 으뜸인 구조라고 할 수 있거든요.
그렇죠. 지금 서비스 면적도 높을 뿐더러 지금 그냥 방 네 개가 알파룸의 방 사이즈가 아니고 기본 완전한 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아, 이거 미쳤네요, 이거.
여기는 지금 주방시설 특화된 옵션으로 보시고 있는 겁니다.
예. 그 아까 방 네 개라 말씀하셨는데 여기에 원래 알파룸이었던 자리죠?
예, 방하고 팬트리 기본.
예. 음.
근데 이렇게 또 나는 주방이 싫으신 분들은 그냥 기본으로 가져가시면 됩니다.
네. 근데 이 주방은 정말 좋아할 수밖에 없겠는데 <laughs> T자형 주방이라잖아요.
맞아, 맞아.
사실 이런 그 구조가 적용된 곳이 옛날에 제가 소개했던 것 중에 그 장유에 있는 아파트에서 한번 소개한 적이 있어요.
맞아.
그 댓글을 보니까 와, 사람들이 난리가 났어요. 너무 이쁘다고, 너무 좋다고.
집이 이제 잠만 자는 곳은 아니잖아요.
그죠?
이것도 코로나 전으로 바뀌는 게 원래 이 다이닝 룸이 사십 평대 나와야 될 사이즈예요. 집에서 모임도 하시고 다이닝 퓨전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맞아요.
옛날에는 이렇게 삼십 평대 다이닝 룸을 꾸미질 않았어요.
네.
그러니까 주방하고 다이닝 같이 된 퓨전식 인테리어.
아주 단조로운 팔십사 타입 구조에서 어, 이런 옵션을 통해서 이렇게 진짜 독창적으로 변경시킬 수 있다는 게 너무 좋고요. 그리고 여기 제가 이제 다이닝 쪽에 있으면, 야, 우리 팀장님 뭐, 어, 예.
음식 잘하는 사람 같습니까? 음식 잘하는 사람.
<laughs>
싱크볼도 넓게. 요즘 뭐 너무 잘 나오니까 싱크 넓게.
네네. 해가지고 여기 음식 내주시고 하면은 여기 인덕션 있지 않습니까?
네.
후드랑요. 그래서 음식 내주시면 여기서 가족들이 이렇게 먹고 깔깔거리고 그런, 네, 그런 행복한 모습들이 그려지네요.
깔깔거리고 행복한 가족의 모습 연출할 수 있습니다.
<laughs> 저 같으면 진짜 이 옵션을 선택할 것 같아요. 너무 좋고요.
홈바도 너무 예쁘죠?
예, 그리고 이게 다이닝 공간뿐만 아니고 말씀하셨던 홈바 이 부분도 너무 좋아요, 진짜.
네.
여기 이런 데 수납장이거든요. 이런 곳이 전부 수납장이고 글라스 도어라든지 뭐 이렇게 올려놓을 수 있는 부분들, 아, 정말 좋습니다. 이거 진짜, 예, 너무 탐나요, 이게.
탐나죠, 주방.
저도 지금 아파트 전용 팔십사 타입 살고 있지만 너무너무 달라요.
맞죠.
예.
요즘에 이렇게 달라지게 나왔고, 더 좋은 거는 주방도 그러는데 지금 다용도실이 엄청 넓게 나왔어요.
한번 보실까요?
네, 한번 쭉 들어가 보시겠어요?
어,
병렬로 놔뒀, 놔뒀는데 이렇게 공간이 넓거든요.
어, 진짜 크네요.
여기에 세컨 뭐 주방으로 하나 보조하셔도 되겠더라고요.
예, 여기 끝까지 들어가니까 여기는 이제 실외기실이고, 음, 이 병렬로 이렇게 놔뒀는데도 이렇게 공간이 나온다는 것은 얼마나, 네, 어, 그런가요?
완전 차단이라고 보시면 돼요. 소음이 완전 차단. 타일이 지금 네 개예요. 네.
어, 맞네요.
네.
하나, 둘, 셋, 넷. 이 타일 크기를 보면 되겠네요.
그렇죠.
어, 삼백에 삼백 타일이 지금 네 개씩 들어가 있다는 거.
<laughs> 맞아요.
여기 이제 주방 끝에서 거실을 바라본 모습이고요. 거실 쪽은 이제 뭐 유리난간 돼가지고 개방감 좋게 이렇게 되어 있는 부분. 환기 부분도 이제 창이 저쪽 부분까지 뚫려 있으니까 두 쪽으로 어, 환기가 아주 좋다.
네.
이제 안쪽에 한번 들어가 볼까요?
여기
오, 안방도 지금 들어가 보면 이제 여기는 유상 옵션을 통해서 붙박이장을 이미 세팅을 해놨거든요.
네, 기본 슬라이딩 도어로 해놨는데 이걸 하셔도 되고 방이 네 개 나오니까 다른 분들은 그냥 방 하나를 드레스룸으로 만드셔도 됩니다.
음.
그거는 고객의 니즈에 맞게끔. 드레스룸은 계절옷으로 준비해 주시면 훨씬 더 낫더라고요, 관리하시기.
음. 음. 네, 안방 드레스룸이고요. 화장대를 지나서 드레스룸 보면 이렇게 또 안에 이렇게 있습니다.
스탠딩으로 이런 식으로 나오니까 수납 엄청 깊어요.
아, 예.
깊으시죠?
이런 것도 다 주나 보네요.
네네.
음, 드라이기 넣을 수 있도록. 음, 이렇게. 뒤를 돌아서 보면 이제 여기가 안방 욕실이에요.
안방 욕실도 크게 나왔어요.
예, 여기 샤워부스 달려 있고요. 그리고 수납형 세면대.
부부 욕실 충분히 두 명 들어가서 샤워하셔도 될 정도.
아, 두 명이 들어가야 됩니까?
네, 들어가시면 됩니다. 지금 보실 타입은 D타입. 개인적으로 제가 좋아하는 D타입입니다.
어, 그래요?
네네.
어, 타워형이 더 낫다는 이 말씀이시네요, 개인적으로.
저는 개인적으로 가족끼리 안 만나는 게 좋더라고요.
아, 방생활하고 거실생활 분리할 수 있으니까.
네, 그래서 네, 네, 분리가 되고 프라이버시도 존중되고 들어왔는지 안 들어왔는지 확인도 안 되고 너무 좋죠.
음. 아, 어, 그죠?
네.
보겠습니다.
어차피 똑같이 여기는 팬트리, 현관 팬트리 기본 설치되어 있는 거고요.
네, 팬트리 여기. 음, 아까 A 타입이랑 크기가 비슷하네요.
네, 여기가 복도인데 복도만 십오 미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이쪽 복도 되게 크네.
그렇죠. 넓죠. 길게.
아, 이 현관이 약간 중간에 있는 게 아니고 지금 거실 쪽에 치우쳐 있네요.
오른쪽 왼쪽 이런 식으로.
예.
어떤 분들은 만약에 여기다가 슬라이딩 도어로 해서 중문을 여기다 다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어지, 아,
이주택을 만드시는 거죠. 지금 서울 쪽은 아예 현관도 분리해서 만드는 가구들이 있어요.
네.
요즘 가족 구성원 자체가 달라졌어요.
음.
만약에 사춘기 자녀가 있다? 그러면 분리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
아, 그치, 그,
갱년기 엄마, 사춘기 아들 안 만나는 게 좋죠.
욕실 부분도 이제 여기 분리시켜도 이쪽에 한 개, 저 뒤쪽에 한 개 따로따로 있으니까.
맞아, 맞아. 그러면 여기가 구조가 방 세 개, 한 개, 두 개, 세 개가 나온다 보시면 돼요.
예.
이 라인으로. 근데 여기는 이제 특화로 어떻게 돼 있냐면 여기는 기본 복도 팬트리, 복도 팬트리.
한번 볼까요? 어, 복도 팬트리 크게 있습니다.
네.
현관 팬트리 한 개, 복도 팬트리 한 개. 이거 굉장히 좋죠.
근데 여기는 이제 특화해서 방을 하나는 팬트리로 이제 설계되어 있는 부분인데, 네네, 이런 식으로.
음. 여기 팬트리 한 개 더 있네요. 이건 이제 옵션이 선택된 부분이죠.
그렇죠. 그냥 방으로 쓰셔도 충분히 괜찮은. 네.
음, 여기 잘 나와 있는데요.
견본주택.
어, 여기가 이제 견본주택처럼 이렇게 팬트리 해놓은 부분이고, 아, 방으로 쓸 수도 있고, 뭐 드레스룸으로 쓸 수 있고, 다양하게 꾸밀 수 있네요.
그렇죠. 네, 그거는 고객님의 니즈에 맞게.
음.
그리고 이제 공용 욕실.
네, 어, 공용 욕실에 욕조가 있고요. 아래쪽에도 뭐 샴푸 같은 거 둘 수 있도록 해놨네요. 예, 제일 끝에 이제 그 실외기실이 있고요. 그 실외기실하고 대피실하고 여기 제일 끝에 모아놨네요.
완전한 소음은 차단된다고 보시면 돼요.
예, 이제 아까 그 공간 분리 말씀하셨지만 거실에서 가장 먼 방입니다.
이 방으로 쓰시면 돼요. 가장 먼 방.
<laughs> 현관 딱 들어와가지고 그냥 바로 이쪽으로 직행할 수 있단 말이네요.
그렇죠. 단독으로 그냥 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혼자 산다고 <laughs> 생각하시면 돼요.
예, 우리 가족 멤버들도 프라이버시가 중요하다 보니까 또 사춘기 자녀들이나 이런 거 최대한 안 마주치는 게 좋거든요.
그렇죠. 응. 어, 사춘기 자녀분들도 그렇고 지금 여기 고객분들이 뭐 그냥 독립하자, 서로 부부들도 나이 드신 분들 각자 생활하자.
음. 어. 아, 각방 생활.
네, 얼마나 좋습니까? 관여 안 하고.
아까 팔십사 에이 타입에서는 욕실에 둘이 같이 목욕해라면서요.
거기, 거, 거기는 신혼으로 하시고 여기는
부부 욕실 충분히 두 명 들어가서 샤워하셔도 될 정도.
아, 두 명이 들어가야 됩니까?
네, 들어가시면 됩니다.
이면창으로 또 돼 있어서 음, 그 점이 또 좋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타워형이 이면창, 개방감이 좋죠.
이런 거는 여기 뒤쪽 문 열어놓으면 거실이랑 문 열어갖고 환기에도 도움 많이 되겠어요.
요즘은 환기를 굳이 문 열고 안 하셔도 헤파 필터에서 걸러서 들어오시니까 모든 건축 규제가 바뀌었잖아요.
음.
고객님들이 어 비싼 거 아니냐고 하지만 지금 제로 에너지 건축 규제가 의무화되면서 층간소음 완충제도 저희는 사십 밀리미터로 적용이 돼 있고 에너지 일 등급 아파트예요. 이제 규제는 더 많아질 겁니다. 그래서 오늘이 이 분양가가 가장 싼 금액이겠죠.
긴 복도를 지나서 또 방으로 한번 가봅니다. 오, 복도가 정말 길어요. 아, 이렇게 돼 있었구나.
네, 방 하나를 오피스룸, 아까 팬트리 공간.
네, 여기를 이렇게 분리시켜 놓은 거네요.
네네. 근데 이제 이거를 그냥 온전한 방으로 해서 뭐 취미방으로 하셔도 되고 사무실로 쓰셔도 되고.
이런 옵션은 정말 환영입니다. 이거 본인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서 고를 수 있는 거니까요.
맞아요.
뭐 나는 그냥 이런 게 싫고 그냥 기본이 좋아하시는 분은 그냥 놔두면은 옵션 선택 안 하시면은 요 라인에만 안방 제외하고 방 세 개가 나오는 거니까요.
그렇죠.
총 방 네 개 구조란 말씀이시네요.
네, 맞아요.
음.
완전한 방 네 개.
네, 여기가 이제 타워형의 거실이거든요. 타워형은 이렇게 긴 복도를 지나서 거실로 딱 오면 그 느껴지는 특유의 개방감이 있어요.
주방폭이 다른 타워형이 좀 작게 나오거든요. 여기가 좁다라는 단점들이 있었는데 여기도 타일 보듯이 지금 넓게 나와 있습니다.
네. 네, 이 폭을 말씀하시는 거네요.
네.
네, 주방 동선에서 걸리적거리지 않게 되게 넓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주방은 뭐 입댈 게 없다, 맞죠?
네.
너무 좋다.
손 대시면 돼요. 입 대지 말고 손 대세요. 그리고 이제
<laughs> 예. 아, 예, 세탁실. 여기도 세탁실 크네요.
네, 병렬로 해놨는데 여기 세컨 주방 또 따로 뭐 냄새 나는 거 하셔도 되고 아니면 뭐 손빨래 한다고 해놓는 분들도 계시고.
그리고 여기 주방에서 이제 거실 방향 보면 이런 느낌. 유리난간 창호와 안쪽에 있는 액자 같은 거대한 통창, 조망권이나 단지 조경을 감상하는데도 도움을 많이 줄 것 같아요.
단지 조경이 저렇게 나오면서 여기는 새소리와 같이 들릴 겁니다.
음, 네.
분성산에서 오는 자연, 친환경적인, 제가 말했죠. 건축은 빛과 소리라고.
어, 어, 그거 참 인상적이네요.
빛과 소리 정말 중요하고.
빛과 소리.
그렇죠.
음.
그렇다고 우리가 뭐 그 빛과 소리, 자연을 찾으려고 산 위로 가는 아파트는 아니잖아요. 그래도 내가 이용하지 않는 대중교통이라도 앞 라인에 있어야지 내 집값이 또 떨어지진 않으니까. 그렇게 가지고 안방 한번 보실게요.
여기 조경이 좋아서 저층 세대도 저 통창으로 보는 view가 훌륭할 것 같아요. 특히 이런 데 침대에 누워서 이렇게 옆쪽을 바라봐도요.
저는 개인적으로 저층 추천입니다.
저도 요즘 저층은 조경 view 나오는 거 괜찮다.
네. 네, 단지 view가 너무 좋으니까.
예. 단집이 좋죠, 요새.
예, 그냥 또 여긴 또 시그니처급이다 보니까 나무도 다르거든요. 그냥 일반 아파트하고 또 시그니처급에 들어오는 나무층이 또 달라요.
음.
그러다 보니까 새소리 들으면서 나무 보면서 눈을 뜨는 아침이 생, 상상해 보시죠.
뭐든지 상상력이 중요합니다. 부동산은 상상력이라고.
네, 그렇죠. 네네.
입지에서 그 아파트가 올라오는 거, 그걸 넘어서서 이제 아파트 안에 내부가 어떻게 될 건지 그런 거 모두 다 상상해 보는 게 참 중요한 것 같아요.
그렇죠. 우리는 근데 초기 자금이 천만 원으로 입주 때까지 거의 삼 년 남았잖아요. 그거 활용하셔가지고 상황에 맞게끔 뭐 실입주를 하시든지 아니면 뭐 전매하실 분은 전매하시든지 요렇게 넘어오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중요한 게 뭐다? 동호 지정.
어, 동호지정.
그러니까 빨리 오셔가지고 이런 혜택 챙겨가지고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뭐 방금 우리가 저층 좋다 말씀했지만 고층도 있나요?
네. 어, 고충. 네.
예.
누구? 지연 팀장.
예, 안쪽으로 가보면요, 이제 여기는 화장대하고 드레스룸.
드레스룸.
어, 여기 모습은 아까 팔십사 에이 타워 거의 비슷하네요.
네, 맞아요.
네, 드레스룸 사이즈도 거의 비슷하고요. 그래서 드레스룸 부분 보여드렸고요. 마지막으로 안방 욕실입니다. 안방 욕실에도 샤워부스가 이렇게 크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까 뭐 말씀하셨지만 각방 생활 하더라도 또 여기 두 명이 샤워를 또 할 수 있는.
그렇죠. 각방 하더라도 뭐 갑자기 또 뭐 할 수 있죠.
<laughs> 예.
<laughs> 할 수 있죠.
<laughs> 갑자기.
음, 어, 갑자기 뭐 서로 같이 할 수도 있는 거죠.
예. 김해 주변에 또 노후 아파트들이 너무나도 많아가지고 그쪽 지역이 또 노후 아파트 되게 밀집되어 있는 지역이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마 그쪽에 사시는 분들 여기 모델하우스 한번 보시면 진짜 아, 이사 가고 싶어라 이렇게 생각이 드실 것 같아요.
그렇죠. 그리고 주차 대수도 거의 구축 아파트는 영 점 팔 대 일이더라고요. 근데 저희가 김해에서 분양하는 것 중에 가장 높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일 점 오 대 일.
오, 일 점 오 대?
네네.
오, 상당히 괜찮네요.
그렇죠. 그리고 광폭 주차.
일 점 오면. 아무튼 이 신축 아파트의 모든 그런 좋은 조건들을 다 갖췄고요. 김해 내에서 또 입지적으로도 자연환경 좋고 초품아에다가 중학교, 고등학교도 다 있으니까 여기 입지 좋으신 분들은 꼭 모델하우스 오셔갖고 지연 팀장님께 어, 상담받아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상담 받아보시고 연락 주십시오.
그, 예, 그리고 뭐 추가 혜택에 대해서 다시 한번 안내해 주세요.
태박이 영상 보시고 예약하시고 계약, 계약하시는 분들은 백화점 상품권도 진행되고 있으니까 연락 주세요. 태박이 영상 봤다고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모델하우스가 이제 신세계 백화점 뒤쪽에 있거든요. 그래서 방문하셔가지고 상담 받아 보시기를 권해드리겠습니다.
네네.
자, 여러분, 방문 상담만 해도 저 뭐 돌리는 게 있대요. 저거 행운 이벤트라고 하는데 저도 이제 오늘 방문해서 상담을 했기 때문에 요거 저도 한번 해볼게요. 돌리면 돼요?
네.
자, 일 등! 일 등 롯데호텔 상품권, 라세느 뷔페 식사권 있고요. 자, 오늘 일 등 한번 바라보면서 제가 한번 해볼게요. 아, 나도 하얀색이 나왔네.
가까이 오시죠.
이거 맞아요?
네, 맞아요.
일부러 사 등 넣어놓은 거 아니죠, 미리?
아닙니다.
어? 삼 등.
오, 축하합니다.
잘, 잘 나온 건가요?
네네, 쌀입니다.
삼, 쌀?
김해 평야는 뭐다? 쌀.
어, 쌀 주나요?
네, 드립니다.
어, 잘 됐네요. <laughs> 여러분, 행운의 주인공이 되어 보시기 바랍니다. 일 등은 롯데호텔 뷔페 라세느 아시죠? 그거 상품권이에요.